음, 코, 저, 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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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설아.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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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laughs>
어, 어디에서 됐어? Yes.
아, 어, 이거, 이건 뭐, 그건 뭐지?
이 banana bread 먹어봐야 돼. 이거는 special이고 이거는 그냥 breakfast랑 lunch.
어.
Um, could I get a one buttermilk pancake?
Sure. With strawberry or bacon and maple?
Um, bacon and milk maple, please. And uh, one iced long black and iced latte, please.
Ice long black and ice latte, sure.
Yes. 내 맘대로 시켰어.
얘, 얘 벌써 목주름 많아.
엄마 닮아서 그러니?
야, 이 짱나게. 그냥 잘 먹지.
왜 안 해?
아, 안 나오네?
자꾸 이제 이유식 안 먹고.
음. 사람 밥은 언제부터 먹어요?
사람 밥?
음. 그냥 우리 먹는 거.
간 돼 있는 거 말하는 거지. 그건 좀 한 거의 두 돌? 그 전까지는 저염?
음.
아, 혼자 보는 중이야.
날씬해요.
아, 이거 줄게. 이거 줄 건데? 아, 아부터 해.
음, 코, 저, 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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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설아.
어, 아까 뭐 봐주지 말라더니.
아니, 그, 안 먹는다는 거 억지로 먹이지 말라는 거지.
지금은 먹여야 돼. 지금은 너무 어려. 근데 지금 안 먹어서 오빠 얘 결핍 오거나 키 안 크거나 이러면 어떡할 건데?
너무 잘 크고 있어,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그, 그.
어? 진짜 아침 먹는다, 아침, 그치?
음, 처음.
인생 처음.
아, 인생 처음은 아니고.
아니, 약간.
지금 건너는 시간 아니야? 이렇게
못남 지수가 백 됐어.
이렇게 뭔가 꼬재지한 느낌으로 얼룩덜룩하냐.
안 씻어서.
응.
She likes her face.
Because like she'd practice it in the mirror for ages and then she'd do that same cry if we didn't give her something. So like she she knew, I look like I'm sad, I'm crying. This is what I look like when I'm crying. Maybe they'll give me things.
이거 주세요.
Yeah, that's your wombat.
주세요.
Gemma, share me the share me the wombat.
주세요.
Oh, lovely.
주문!
크림이 진짜 맛있다. 설아야, 간만에 깨끗한 의자 앉았는데 너가 더럽게 시키면 어떡해. 안 먹어, 얘 안 먹는다.
치즈. 치즈랑 먹는 거야? 왜 그래? 응아 중이야?
So like she she knew I look like I'm.
와, 저 멀리서 치는데 이렇게 피하면 크게 들린다.
설아 반짝반짝.
뉴캐슬은 원래 뭐로 유명한?
다음 신호등에서 좌회전하세요.
항구? 항구.
어, 여기도 Elements Bar and Grill이 있네.
그냥 프랜차이즈 먹어 이거. 밍밍밍밍밍. 설아 입만큼 커.
설아.
<laughs> 귀여워 죽겠네.
어? 어? <laughs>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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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laughs> 뀨. 어. 설아 부러뜨릴 것 같아. 짜자잔. 정설아 자기소개해주세요. 설아가 자기소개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설아 안녕하. 설아 줘볼래? 주세요.
주세요.
설아 봐봐. <laughs>
야, 도망가!
설아도 해볼래? 오, 맞았어, 맞았어. 그렇게 하는 거야.
오, 따라해?
어.
오, 아이.
때려쳐, 때려쳐.
설아야, 너 포기가 너무 빨라.
오, 그러다 부러져, 설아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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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아니, 부러진다니까, 카메라. 카메라는 네 거 아니잖아. 카메라 부러지면 너가 어떻게 할 거야? 너가 어떻게 못 하잖아.
왜, 왜?
자기 카메라 안 준다고.
근데 설아야, 설아는 다른 게 많잖아, 대신에.
이걸 설아가 잡고 있으면 설아를 못 찍잖아, 설아야. 설아 이리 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리 와. 응? 어떻게 하려나?
지금도 그 사랑받고 있지요. 엄마 찾아오네, 아빠 찾아오네, <laughs> 불상을 짓다가
어이?
해가 반짝 높게 뜨고 나면 너무나 기다린다 봐.
식사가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설아야. 뭐야 그거 뭐야. 안녕. 세상아 안녕. 설아야, 지구는 동그래 네모네? 저기를 보아라.
응.
똑똑하니.
그지? 완전 신경 쓰지 마. 우리 여기서 스무 살 아빠를 사는 저 야무지게 오므라오므라 오므라.
아, 맛있어. 아, 엄마도 하나 주는 거야? 하나 맛봐봐. 음, 김 맛있어요. 아, 이건 엄마 주는 거야?
큰 거죠.
응. 응, 먹을게. 어때?
아니야, 아니야, 너 먹어, 너 먹어. 아빠, 아빠는 김 안 좋아해. 아빠는 김 안 좋아해.
아빠 김 좋아하면서 거짓말. 네가 먹던 김이 싫은 거겠지. <laughs> 아니, 얼굴 다 닦아놨는데 <laughs> 김치.
그러게, 왜 이렇게 다쳐, 왜 이렇게 다쳤지? 왜 이렇게 다쳤어? 왜 이렇게 다쳤어?
음.
뭔가 걸음걸이가 귀엽다. 아, 같이 놀아.
<laughs> 둘 같이 놀아.
싫은가 봐. 둘이 같이 오는 건 싫은가 봐. 설아야, 너의 성격 같다, 그치? 초 안에 찾아야 살아남기 이런 거 있잖아. 맨날 실패야.
어.
난 맨날 죽은 목숨이야.
아, 얘는 위험하네요.
몰라, 데스 뭐시겠어. <laughs> 너무 억울하게 생긴 거 같아. 저거, 저기 누워있잖아.
아, 돌이 아니었네?
<laughs> 설아, 왈라비. 특이하게 생겼지? 우와, 깡총, 깡총. 깡총, 깡총 뜬다.
꼬리 진짜 길다.
맞아, 왈라비 꼬리가 길고 엉덩이가 좀 더 막 큰 느낌?
귀엽네. 음.
안녕, 마뱀 안녕.
오,
<laughs> 이렇게 쫄보라고.
이거 그 공룡새 아니야?
그건가?
이거 막 엄청 큰 새 호주에 있다 그랬어.
어.
음.
천사도 있네.
설아야, 새 진짜 커.
어? 이거 왈라비 아니야?
저기 보여? 어디? 어, 월, 월라비다.
왈라비가 여기 왜 있어? 위험해.
슬픈 말 아니야? I'm losing my home. I need your help. 헉, 이렇게 다치나 봐. 음. 응, 응. 캥거루 안녕. 응. 캥거루 어떻게 하는지 봐봐. 뭐야? <laughs> 뭔데?
응.
어. 캥거루야, 잘 자. 캥거루 코. 캥거루 코, 설아도 코.
The photos in your phone, you need to scan the card with your cell phone, and you can download the photos for free.
안고 가려. 한국인가?
뭐지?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국물이 뭔가 엄청 진해.
어, 아니 그 냄새가 진짜 좋아.
그니까. 우리 잘 왔다.
음,
타이 음식은 늘 성공이야.
약간 이렇게 불현듯 와야.
<laughs> 맵다면서 국물 왜 이렇게 먹어?
아니 맛있어. 맛있는데 너무 매워.
다 비주얼이 너무 좋아, 그치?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매우면 고통받는 <laughs> 맵찔이 맵찔이.
너무 맵다.
Good, thank you. How are you?